안녕하세요. 어, 네, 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식품학을 어, 담당하는 어, 김만수입니다. 음, 뭐 오늘 첫 시간이니까 이제 어, 오리엔테이션을 좀 간단히 어, 해야 되는데, 제가 어, 이번 주 저기 이제 어, 한 그 샘플 강의를 보니까는 선생님마다 다 오리엔테이션을 아주 너무 어, 많이 해 주셔갖고 아마 어, 뭐 충분히 어, 여러분들이 아마 이해하셨으리라 어, 믿고요. 그래도 이제 간단하게나마 어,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어, 수업을 이제 진행을 어, 드릴게요. 음, 우선 다 아시겠지만 첫 번째로 일단 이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양사는 시험은 어때요? 일단은 큰 특징이 시간이 앞당겨졌다는 거죠. 그죠? 시간이. 음. 그래서 뭐 작년까지는 이제 보통 한 이월 초순, 초에 봤었잖아요. 시험을. 그죠? 음, 시험 봤는데 올해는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날 한 두 달 정도, 뭐 두 달까지는 아니어도 아무튼 음, 괜히 좀 어, 손해보는 느낌이 아마 어, 있어요. 그죠? 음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게 뭐야? 이 칠, 팔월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. 팔월이. 음, 그러니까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칠, 팔월 달에 이제 들으시고 이제 시간이 좀 있으니까 어, 뭐 구, 십, 십일 뭐 이렇게 해갖고 또 한번 정리하시고 이제 시험을 어, 쭉 했고 이제 방학 때 이제 정리해갖고 시험들을 어, 보셨는데, 어, 올해는 칠, 팔월 달에 이제 하고 나면은 다시 시월 달에는 같은 강의가 없어요. 음, 뭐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이제 문제풀이를 바로 시작을 해요. 음, 근데 그 문제풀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기본같이 이렇게 차례대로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왜냐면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는 뭐, 뭐 일 번 문제부터 이십 번 문제가 다 다른 형태의 문제들이 쫙 이렇게 나오게 되-, 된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칠, 팔월 달에 날도 이렇게 덥고, 아, 오늘 되게 힘들죠. 그죠? 뭐 후덥지근하고 그런데 그래도 칠, 팔월 달에 정말 열심히 준비를 좀 해달라는 부탁 말씀을, 어, 첫 번째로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드릴 말씀은, 어, 일단 우리 식품학의 이제, 어, 좀 특징, 어, 그 식품학 과목 자체의 좀 특성에 대해서 좀 잠깐, 음, 설명을 좀, 어, 드릴게요. 어, 영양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가장 좀 어려운 과목들이 뭐냐 이렇게 이제 다 하면은 아주 공통적인 답이 있어요. 공통적인 답이 뭐냐면 생화학, 식품학 정말 어려워요. 음, 음, 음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한다고. 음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에는 식품학에는 이제 뭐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 화학이, 식품 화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음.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이제 교재에도 이제 식품화학들이 쫙 이렇게 이제 나와요. 이렇게. 음, 근데 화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요, 이거예요. 그 용어에 대한 정의를 이해를 했느냐 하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그